지금 당신 뭐 하는 짓이야? 이창수 본부장이랑 여기서 왜 나와? 이창수 본부장, 네가 상사면 상사지. 감히 내 아내를 건드려? 가만두지 않을 거야. 지옥 끝까지 쫓아갈 거야.
저는 김도윤입니다. 올해 39, 수도권에 본사를 둔 대기업 건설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입사한 지 12년, 얼마 전 신입사원에서 시작해 드디어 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그동안 크고 작은 현장을 수없이 뛰었고 조직 내에서 말없이 일 잘하는 사람으로 통했습니다. 회식에서도 튀지 않고 상사들에겐 불만 없이 따르며 후배들에겐 믿음직한 선배로 불려왔습니다. 그렇게 묵묵히 쌓아온 시간이 결국 승진으로 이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땐 정말 그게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아내와는 25대 친구들과 함께 간 나이트클럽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당시 아내는 어린이집 교사였고 친구들과 연말 기분을 내러 나왔다고 했습니다. 처음부터 특별한 인연 같진 않았습니다. 그저 연락이 이어졌고 자주 만나다 어느 날 갑자기 아이가 생겼고 그렇게 결혼하게 됐습니다. 결혼식은 조용히 올렸고 아내는 딸이 돌이 될 무렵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주부가 되었습니다. 저는 외벌이로 가정을 책임지기 시작했고 아내는 아이에게 전념했습니다. 큰 갈등도 큰 다툼도 없었습니다. 딱히 뜨겁게 사랑하지도 않았지만 그만큼 서로에게 실망하거나 기대할 것도 없는 무난한 부부였다고 생각했습니다. 딸은 이제 초등학교 2학년입니다. 학원을 다녀오면 스스로 숙제를 하고 가끔 저녁상을 함께 차리는 나이가 됐습니다. 야근이 없는 날엔 셋이서 마트에서 장을 보고 집에 와서 예능 프로그램을 보는 게 제일 큰 행복이었습니다. 별것 없는 일상이지만 그런 게 행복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가끔 너무 쉽게 손에 들어오는 건 애초에 내 것이 아니었던 경우가 많습니다. 그해 겨울, 회사에서는 부서별로 조촐한 송년회를 준비했습니다. 평소엔 직원들끼리만 모이지만 이번에는 이창수 본부장의 제안으로 일부 직원에게 부부 동반 참석이 권해졌습니다.
올해는 가족들도 고생했잖아. 이런 자리에 함께하면 서로 더 끈끈해질 거야.
그 말에 저는 아내에게 조심스레 물었고 아내는 뜻밖에도 흔쾌히 따라 나섰습니다. 행사는 강남의 한 호텔 뷔페에서 열렸습니다. 아내는 평소보다 화장을 진하게 하고 나섰고 오랜만에 꺼낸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도착하니 본부장님이 가장 먼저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김 부장 아내분이시구나. 반갑습니다. 실물이 훨씬 아름다우시네요.
평소 유하게 농담을 잘하던 분이라 저는 별 생각 없이 웃었고 아내도 예의 바르게 인사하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날은 특별한 일 없이 식사와 건배로 끝났습니다. 귀가 후 아내가 가볍게 말했습니다.
그 본부장님 사람 참 느끼하지 않아?
저는 원래 말투가 좀 그래, 실속 있는 분이야라고 웃으며 넘겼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쯤 후였습니다. 아내는 친구들이 모임을 시작했다며 외출을 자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내는 점점 변해갔습니다. 화장은 눈에 띄게 진해졌고 옷차림은 점점 짧아졌고 노출이 심해졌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아내는 없을 때가 많았습니다. 혼자 저녁을 먹는 날이 늘어났고 핸드폰은 손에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아무렇지 않게 넘겼던 변화들이 이상하게도 하나둘씩 마음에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말로 설명할 순 없지만 가정에 집중하는 사람의 분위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건 변화가 아니라 무너짐의 전조였습니다.
그날 송년회에 참석했을 땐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다. 단지 남편의 회사 사람들 얼굴이나 한번 보자 싶어서 따라 나선 자리였다. 호텔 뷔페에 도착하니 그 사람, 이창수 본부장이 먼저 다가와 인사를 건넸다.
김 부장 아내분이시구나. 반갑습니다. 실물이 훨씬 아름다우시네요.
당황스러웠지만 그냥 예의상 하는 말이겠거니 하고 웃어 넘겼었다. 하지만 그 눈빛은 계속 마음에 남았었다. 식사 내내 내 쪽을 자주 바라보던 시선도. 며칠 뒤 친구들과의 모임이 생겼다. 아이 맡기고 모처럼 한번 나가자는 말에 나도 모르게 흔쾌히 나가겠다고 했었다. 진한 화장, 오랜만에 꺼낸 짧은 스커트. 그날따라 나도 내가 낯설었었다. 우리가 간 곳은 강남의 나이트클럽이었다. 오랜만에 춤을 추며 신나게 놀고 있었다. 친구 한 명이 웨이터한테 붙잡혀 룸으로 들어갔고 우리도 다 같이 따라 들어갔다. 문이 열리고 방 안을 보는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다. 그 방 안에 이창수 본부장이 앉아 있었다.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다. 룸에서 나가려고 했지만 친구들이 잡았다. 야, 왜 그래? 그냥 놀다가. 그 사람도 처음엔 놀란 표정이었다. 그리고 나에게 다가와 귓속말을 했다.
괜찮아요. 모르는 척 할게요. 걱정 마요. 분위기 안 깨게 재밌게 놀다 가요.
나는 결국 그 자리에 앉았다. 그 사람 옆에 술이 오갔고 농담과 스킨십이 자연스러워졌다. 그 사람의 손이 내 허리에 닿았을 때 나는 놀라지 않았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른다. 나는 이미 취해 있었고 그가 조용히 말했다.
늦었죠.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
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그렇게 방을 나왔다. 그리고 도착한 곳은 호텔이었다. 나는 말리지 않았다. 거부하지도 이유를 찾지도 않았다. 그날 밤 우리는 함께였다. 숨겨온 갈증, 억눌린 욕망, 모든 것이 그 사람과의 몸에서 터져나왔다. 놀랍게도 너무 잘 맞았었다. 정말 이런 감각은 처음이었다고 느꼈다. 새벽 1시, 나는 호텔을 나와 조용히 집으로 돌아왔었다. 남편과 딸은 이미 자고 있었고 나는 조용히 샤워를 하며 거울을 마주했었다. 그 속에 있는 여자는 내가 알던 엄마, 아내가 아니었다. 다음 날 그 사람에게 문자가 왔었다.
어제 진짜 좋았어요. 속궁합 이렇게 잘 맞는 사람 흔치 않아요. 수연 씨도 그랬죠?
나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네, 저도 좋았어요. 이상할 만큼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라고 답장을 보냈다. 곧바로 그가 말했다.
그럼 가끔 회포나 풀자고요. 남편은 걱정 마요. 제가 김 부장은 잘 챙겨줄 테니까요.
나는 그 문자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미 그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내가 있었다. 처음엔 죄책감이 들었었다. 남편이 나를 아무 의심 없이 바라볼 때면 나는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죄책감은 이상하게 사라졌었다. 오히려 남편과의 관계 속에서 그 사람의 얼굴이 더 선명하게 떠올랐었다. 남편의 손길은 정직하고 따뜻했다. 하지만 내 몸은 그에 반응하지 않았다. 그날 밤 이후로 그 사람과의 속궁합이 계속 생각났었다. 정말 잘 맞았고 내 몸은 그 감각을 뚜렷하게 기억하고 있었다. 결국 내가 먼저 연락했었다. 그 사람도 기다렸다는 듯이 답을 보냈고 우리는 그렇게 몇 번이고 다시 만났다. 그 사람과의 관계는 감정보다 감각이 우선이었다. 만날 때마다 나는 확실하게 절정에 닿았고 그게 내가 살아있다고 느끼는 유일한 순간처럼 느껴졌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휴대폰이 조금 느려진 것 같아.
남편에게 무심코 말했다.
여보, 나 폰이 좀 이상해. 자꾸 알림이 안 뜨고 멈출 때도 있어.
남편은 줘봐 하며 내 옆에 앉아 휴대폰을 건네받았다. 설정을 하나씩 확인하던 그 순간 화면 상단에 알림이 떴다. 오늘은 못 봐요. 내일은 괜찮은데? 남편의 눈이 거기 잠깐 머물렀다.
민지 누구야?
아, 그냥 대학 동창이야.
나는 빠르게 휴대폰을 받아들고 알림을 내렸다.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이었다. 민지는 내가 본부장을 저장해둔 이름이었다. 남편은 아무 말 없이 그저 아 그래 하며 고개를 끄덕였고 나는 괜히 티 안 나게 웃으며 폰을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다. 그날 밤 나는 욕실 문을 잠그고 세면대에 손을 짚은 채 한참을 서 있었다. 걸릴 뻔했다. 정말로 모든 게 끝날 뻔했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렇게 위태로운 스릴이 나를 더 끌어당기고 있었다.
아내는 그날 이후 외출이 부쩍 잦아졌습니다.
친구들이 모임을 만들었대. 애들 다 맡기고 좀 자유롭게 보기로 했어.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이 키우며 고생했으니 그 정도는 당연히 누릴 권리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외출 횟수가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많을 땐 연달아 나가기도 했습니다. 저녁을 혼자 먹는 날이 점점 익숙해졌고 아내는 집에 들어올 때마다 한껏 차려입은 모습이었습니다. 화장은 평소보다 훨씬 진했고 옷은 계절과 상관없이 가려워졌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밝아진 모습이 싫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내가 소파에 앉아 휴대폰을 만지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나 폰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알림도 가끔 안 뜨고 먹통되는 때가 있어.
줘봐.
저는 자연스럽게 아내 옆에 앉아 휴대폰을 받아들었습니다. 설정창을 하나씩 확인하면서 배터리 상태나 캐시 정리 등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화면 상단에 갑자기 카카오톡 알림이 떴습니다. 오늘은 못 봐요. 내일은 괜찮은데? 잠깐이었지만 그 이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인지.
처음 듣는 이름이었습니다. 아내가 자주 말하던 예진이나 소희, 수진 같은 친구들과는 다른 이름. 아무 말 없이 지나갈 수도 있었지만 나는 무심한 척 물었습니다.
민지, 누구야?
아, 그냥 대학 동창인데.
아, 그래.
그렇게 대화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말끝이 묘하게 느려졌고 순간 시선이 흔들렸습니다. 저는 아무 일 없던 듯 휴대폰을 돌려주고 그냥 OS 업데이트 한번 해봐라고 말했습니다. 아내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내 머릿속 어딘가에 민지라는 이름이 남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아내가 욕실에 들어가 있을 때 문득 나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대학 동창인데 존댓말을 쓴다고?
그날은 평소처럼 바빴습니다. 오전부터 현장 보고와 일정 조율로 회의실을 여러 번 들락거렸습니다. 오후 4시쯤 이창수 본부장이 제자리로 다가왔습니다.
김 부장, 이거 좀 봐줄래요? 태블릿이 이상해. 사진 정리하려는데 자꾸 꺼지네.
그는 자신의 태블릿을 건네주었고 이미 화면 잠금은 풀려 있었습니다. 저는 네, 잠깐만요라고 대답한 뒤 태블릿을 받았습니다. 본부장은 옆에 앉지 않고 누군가에게 전화하러 자리를 떴습니다. 저는 설정창을 열고 기기 최적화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분명 약간 버벅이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파일 정리 앱을 실행하려던 순간 실수로 사진 앱을 눌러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앱이 켜지자마자 가장 마지막으로 저장된 사진이 화면 전체에 크게 떴습니다. 그 순간 제 손끝이 얼어붙는 느낌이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호텔룸의 커튼 앞에 서 있는 여성의 뒷모습이 있었습니다. 얼굴은 없었지만 그 사람의 실루엣은 너무나도 익숙했습니다. 긴 웨이브 머리, 옆구리가 드러나는 검은 민소매 티셔츠, 그리고 손에 들려있던 가죽 클러치백까지. 그건 아내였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아내가 몇 달 전부터 자주 들고 다니던 제가 결혼기념일에 선물했던 클러치였습니다. 저는 화면을 넘기지도 손을 떼지도 못한 채 그 사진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명확했습니다. 그건 증명할 수는 없어도 직감으로 알 수 있는 종류의 장면이었습니다. 그때 복도에서 본부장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급하게 앱을 닫고 태블릿을 아무 일 없다는 듯 그에게 돌려주었습니다.
앱 최적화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고마워요.
그는 가볍게 웃으며 태블릿을 받아들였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인 채 자리에 돌아와 앉았습니다. 머릿속에서는 그 사진 한 장이 계속 반복 재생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뒷모습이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모든 것을 흔들어 놓기 시작했습니다. 사진을 본 그날 이후 저는 몇 번이나 아내의 핸드폰을 몰래 뒤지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행동을 할 때마다 스스로가 너무 초라해졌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아닐 거야. 내가 너무 예민한 거겠지?
그런 식으로 하루하루를 넘겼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불안은 점점 커졌고 결국 그는 직접 움직이기로 결심했습니다. 회사에서 반차를 내고 강남 한복판의 허름한 오피스 건물로 향했습니다. 인터넷으로 찾은 사설 탐정 사무실 주소였습니다. 노크를 하고 들어가자 중년 남성이 맞이했습니다.
의뢰인이세요?
네, 배우자 관련해서요.
그는 제 얼굴을 몇 초간 바라보다 의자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사진 추적, 동선 확인, 영상 촬영까지 다 됩니다. 위치 추적기는 요즘 법적으로 문제가 많아서 저희는 직접 사람을 붙입니다.
사람을 붙인다고요?
네. 저희 팀원이 직접 따라다니며 동선, 인물 확인, 사진 촬영까지 다 합니다. 증거가 필요하신 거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주일에 몇 번 움직이나요?
2에서 3회요. 보통 낮에 나가서 새벽이나 밤 늦게 들어옵니다. 지금껏 이상했던 건 많지만 확실한 건 없습니다.
배우자가 만나는 사람이 특정되나요?
있습니다. 제 상사입니다. 이창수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탐정은 손에 든 수첩에 그 이름을 적었습니다.
장소, 시각, 인물 다 기록해서 사진으로 드립니다. 호텔이든 차량이든 식당이든 상관없습니다. 단, 현장 확인은 시간 좀 걸릴 수 있어요. 그 대신 정확하게 드립니다.
괜찮습니다. 확실하게 부탁드립니다.
신분 노출 안 되게 움직이죠. 기록은 3일 단위로 드릴 겁니다.
그는 그렇게 말하며 제가 건넨 아내의 사진과 차량 정보, 예상 동선을 받아 적었습니다. 사무실을 나와 강남거리를 걷는 동안 제 가슴은 거칠게 뛰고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아내의 거짓말을 확신하기 위한 첫걸음을 뗀 날이었습니다. 탐정에게 의뢰한 지 나흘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오후 9시쯤 휴대폰에 문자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사진 보고서 메일로 발송 완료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저는 노트북을 켜고 조용히 받은 메일을 열었습니다. 사진은 단 3장이었습니다. 저녁 8시 17분, 강남 호텔 정문. 사진 속에는 아내가 짧은 원피스를 입고 한 남자와 나란히 걷고 있었습니다. 호텔 로고가 박힌 자동문 앞, 둘은 입구에서 뽀뽀를 하고 자연스럽게 웃으며 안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남자의 옆 얼굴, 아주 익숙했습니다. 이창수 본부장이었습니다. 사진을 본 그날 밤, 저는 아무 말 없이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는 늦게 들어왔고 친구들과 늦게까지 있었어라는 말만 남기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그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회사에 연차를 내고 강남으로 향했습니다. 지인을 통해 소개받은 법무법인 가정 전문 변호사와의 상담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사무실에 앉아 저는 조용히 사진 몇 장을 꺼내 보였습니다.
아내입니다. 함께 있는 남자는 제 회사 상사 이창수 본부장입니다.
변호사는 사진을 천천히 훑었습니다.
호텔 앞 사진, 그리고 반복된 외출 기록, 충분히 소송 가능한 사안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이혼하겠습니다. 그리고 딸의 양육권도 제가 가져가고 싶습니다.
그 말에 변호사는 잠시 눈을 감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정행위가 명확하고 배우자의 외출이 잦고 양육에 소홀한 정황이 있으면 양육권 확보 가능성도 높습니다.
전 딸을 절대 놓칠 수 없습니다. 엄마라고 해서 아이에게 더 나은 환경이라고는 이젠 생각하지 않습니다.
변호사는 서류를 펼치며 말했습니다.
이혼 청구, 상간자 소송, 양육권 단독 청구까지 함께 진행하시죠. 시간은 걸리지만 결과는 분명할 겁니다.
그날 이후 저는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내 가족을 이렇게 만든 사람들에겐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금요일 오후 이혼 소장이 아내 앞으로 도착했습니다. 저는 일부러 퇴근을 조금 늦췄습니다. 아내가 소장을 충분히 읽을 시간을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집안은 적막했습니다. 식탁 위엔 찢어진 등기 봉투가 널려 있었고 그 옆에 종이컵 하나가 엎어져 있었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은 아내는 손에 종이 한 장을 쥔 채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봤어?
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아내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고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미안해. 정말 그럴 생각 아니었어. 나도 어떻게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어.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눈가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 사람, 그냥 처음엔 우연이었고, 진짜 그런 사이로 계속 가려고 했던 거 아니었어. 우리 가정 무너뜨릴 생각 없었어.
근데 무너졌잖아.
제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지금 내가 무너뜨린 거야. 생각 없었다는 말 변명에 불과해. 다 끝났어. 나는 이제 너랑 부부로 살 생각 없어.
아내는 제 발치로 와서 무릎을 꿇다시피 앉았습니다.
제발, 아이 생각해서라도 다시 생각해줘. 그 사람하고 연락 안 할게. 무릎 꿇고 빌게. 정말 미안해, 여보.
그렇게 울며 애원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오히려 더 냉정해졌습니다.
늦었어. 난 내 얼굴 볼 때마다 호텔 앞에서 너랑 웃던 모습이 떠올라. 그 사람이랑 같이 들어가던 장면이 계속 머릿속에 떠. 내가 참고 살았던 시간, 바보처럼 웃으며 밥 먹던 시간들, 그게 얼마나 허무했는지 알기나 해?
아내는 그 자리에 주저앉듯 쓰러졌고 저는 말없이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밤 제 핸드폰으로 문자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김 부장, 우리 얘기 좀 해요. 감정적으로 말고 정말 이런 식은 아니잖아요.
보낸 사람 이창수 본부장. 저는 아무 말도 없이 그 문자를 삭제했습니다. 서울가정법원 312호 법정 이혼 및 상간자 소송병합 심리가 열린 날이었습니다. 아내와 이창수 본부장은 피고석에 나란히 앉아 있었고 나는 단단히 표정을 다잡은 채 판사를 바라봤습니다. 판사 앞에는 호텔 앞 사진, 지하주차장 영상, 통화 내역, 아이의 일기장 사본까지 모든 증거가 조용히 놓여 있었습니다. 재판부는 약 40분간의 조사를 마치고 최종 판결을 낭독했습니다. 서울가정법원 판결 요지, 혼관계 해소 인용, 원고 박도윤의 이혼, 청구 인용, 상간자 위자료 지급, 피고 이수연 및 공동피고 이창수는 원고에게 연대하여 위자료 3천만 원 지급, 자녀 양육권, 자녀 박미소의 친권 및 양육권은 원고 단독 지정, 양육비, 피고는 자녀 양육비로 매월 50만 원 지급, 재산 분할, 원고 명의의 서울 송파구 아파트 및 예금 총 6억 2천만 원 중 피고에게 30% 상당인 1억 8천만 원 지급, 단, 이는 피고의 일정 기간 가사노동 및 소득 기여도를 고려함, 소송비용, 피고 및 공동피고가 전액 부담. 이혼 판결이 난 뒤 아내는 단 한 번도 저에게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딸의 학교 앞까지 찾아오는 일이 생겼습니다. 한 번은 교사가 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혹시 어머님이 아이를 데려가시겠다고.
그날 밤 저는 아내에게 문자 한 통을 보냈습니다.
다시 아이 주변 맴돌면 접근금지 신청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딱 하나야. 조용히 사라지는 것.
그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후로 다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이혼 후 친정으로 돌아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곳에서도 소문은 이미 퍼진 상태였습니다. 남편 상사랑 그것도 딸 있는 집에서 애기 아빠는 착했는데 불쌍해라. 가족 모임, 친구 모임, 그리고 아파트 단지 주부들 사이에서 그녀는 사랑과 전쟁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본부장 이창수의 몰락은 아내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철저하게 진행됐습니다. 그는 이혼 소장을 받고도 며칠간 출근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그 주 금요일 사내 메신저에는 다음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인사공지. 이창수 본부장 직무정지 및 감찰위원회 조사 착수건. 점심시간 사무실 복도에서는 그에 대한 얘기로 가득 찼습니다. 야, 우리 부서 미니 씨도 저 사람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래. 동영상 있다는 말 들었어? 호텔 카드 내역까지 나왔대. 그의 사무실 책상은 그날 오후 인사부 직원 2명에 의해 봉인되었습니다. 개인 소지품은 작은 종이박스 하나에 담겨 경비실을 통해 퇴거 처리되었습니다. 그보다 먼저 그의 아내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나의 상간자 소송으로 자신의 남편이 다른 여성들과도 관계를 맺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된 그녀는 전면 재산분할 거부 이혼 소송을 냈고 별도 증거를 추가 제출했습니다. 가정 내 물리적 폭언, 유흥업소 여성과의 문자 내역까지. 이창수는 결국 부인과의 18년 결혼 생활도 상간녀와의 밀월도 그리고 직장 내 입지도 하루아침에 모두 잃었습니다. 회사 내부 감사에서는 그가 접대 명목으로 사용한 비용 중 7건의 영수증이 허위 작성된 사실이 드러났고 경영감사실은 해당 내역을 경찰에 정식 수사 의뢰했습니다. 그 모든 걸 나는 침묵 속에서 지켜봤습니다. 누군가는 무너질 때 소리를 지르지만 진짜로 무너진 사람은 말이 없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던 순간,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버텨내셨나요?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세요.